네, 오늘은 성실함에 대해서 우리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잠언 31장 10에서 31절 말씀입니다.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네. 이 말씀에는 <clears throat> 자기의 집안일을 보살피고 게을리 얻은 양식을 먹지 아니하나니라고 잠언 31장 27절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자기 자신의 집안을 살피고 게을리 얻은 양식을 먹지 않는 것을 성실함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선생님이 퀴즈를 내겠습니다. 여기서 보여주는 사람이 누군지 맞춰보세요. 나는 일주일간 6일간 쉬지 않고 이어갔다. 나는 이런 루틴을 매일같이 13년 동안 했다. 일주일에 6일을 지켜가며 연습한 결과 나는 밴쿠버 동계올림픽의 최정상에 오르게 되었다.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응? 어떤 선수일까요? 여러분들이 다 아는 사람입니다. 엄청 예뻐요. 지금 광고에도 많이 나와요. 그리고 얼마 전에 결혼했어요. 어? 김연아 선수. 아, 맞습니다. 맞나 확인해볼까요? 오, 여기 봤더니요, 김연아 선수의 스케줄표가 있네요. 김연아 선수는 일주일에 6일, 하루 빼고는 매일 이 스케줄대로 연습했대요. 하루도 쉬지 않고 식사하고 훈련하고 식사하고 훈련하고를 13년간 했다고 합니다. 그가 넘어진 수천 번의 엉덩방아로 그는 항상 엉덩이에 멍이 들어 있었대요. 그럼에도 이 성실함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이 김연아 선수는 2010년 밴쿠버 동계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게 돼요. 그의 삶이 거기서 끝났다면 성실함의 아이콘이 될 수 없습니다. 눌러볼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것들을 원해요. 네. 이 잠언 말씀에 다윗은 현숙한 여인이라는 말씀을 통해서 그의 성실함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성실함이라고 하는 것은 가족을 위해 음식을 짓고 가족을 건사하고 그의 옷과 이불을 정리하고 그들이 일상생활을 잘할 수 있도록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하는 것을 성실하다라고 이야기해요. 집안에 이런 현숙한 여인이 있다면 그의 지혜로운 행동들이 성실함으로 하나님과 사람들을 평안하게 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성실하다는 것은요, 그냥 내 식구들만 잘 건사하는 것을 성실하다고 이야기하잖아요. 그 성실함이 이웃과 다른 사람에게도 보여지고 나를 통해 아, 하나님은 저런 분이구나, 하나님은 저런, 하나님 믿는 사람은 저런 모습이구나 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다는 거예요. 눌러볼까요? 그래서 그 성실함의 아이콘이었던 김연아 선수가 그냥 자기가 금메달 따가지고 연금 많이 받고 이제 유명해졌고 성공했다고 그냥 자기 삶을 즐겁게 산 게 아니에요. 그 김연아 선수는 은퇴하고 나서 더 바빠졌어. 외국에 우리나라보다 더 어려운 지역에 아이들을 고치는 일을 함께 동행하고 많은 후원금을 내주었어요. 그리고 자신과 같이 피겨스케이팅을 꿈꾸는 어린 친구들을 위해서 이런 많은 활동들을 몸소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왜 성실하다라고 평가받을까요? 왜 그녀가 성공했다라고 평가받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 말씀 안에서 있기 때문입니다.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디모데후서 2장 15절입니다. 준비. 시작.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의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디모데후서 2장 15절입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받은 것, 하나님이 나에게 준 것, 그것을 나를 위해 쓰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에 인정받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도록 인도하는 곳에 쓰라는 말씀입니다. 성실하다는 것은요, 그냥 지혜롭게 내 일을 열심히 하는 것에 끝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다른 말로 하면 성실하다는 것은 현숙한 여인이 가정을 지키듯이, 네, 목사님 자리 좀 옮겨주세요. 현숙한 여인이 가정을 지키듯이 교회를 지키는 성도들의 모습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교회의 구석구석에 나의 노력과 나의 성실함이 묻어날 때 결국은 교회가 지역사회에서 인정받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것이 이런 거구나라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하나님이 주신 재능, 하나님이 주신 환경, 하나님이 주신 나에게 은혜를 가지고 지역 주민들에게도 어려운 이웃에게도 나눌 수 있는 거예요.
그것이 꼭 엄청난 일은 아닙니다. 성실이라는 것은 작은 일에 충성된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작은 것에 충성된 것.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어떤 것에 성실하게 할 수 있을까요? 이야기해 봅시다. 어떤 것? 자기가 맡은 일, 구체적으로 어떤 게 있을까요? 하준이는 집에서 집안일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집안일을 열심히 해야 된다. 자, 학교에 열심히 예수의 이름으로 가는 것도 성실함입니다. 공부에 충실히 하는 것도 성실함입니다. 친구와 사이좋게 노는 것도 성실함입니다. 우리 주원이처럼 피곤한데도 교회에 빠지지 않는 것 성실함입니다. 교회 동생들이 좀 불편하게 해도 잘 다독여주는 것도 성실함입니다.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하는 것, 내가 예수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하는 것, 내가 예수 이름에 붙들려 하는 일들은 모두 성실함과 연결되어 있어요. 그냥 내가 잘나서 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좋아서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할 수 있어서 하는 게 아닙니다. 할 수 없어도 하나님이 원하시면 하는 거예요. 하기 싫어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하는 거예요. 하기 어려워도 하나님이 힘 주시면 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예수 이름에 붙들린 삶이에요. 그런 삶을 하나님은 성실하다라고 칭찬하십니다. 그래서 성실한 자는 어떻게 된다고 했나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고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다고 했어요. 하나님이 우리 주원이한테, 주원아, 넌 진짜 내가 제일 사랑하는 일꾼이야. 너한테 뭐든 맡기면 성공이야. 이렇게 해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반대로, 야, 너한테 불안해서 일을 못 맡기겠다. 야, 너한테 뭐 맡기면 제대로 하겠어? 라고 하면 그거만큼 어려운 일이 없어요. 우리 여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성실함으로 예수의 이름에 붙들리기를 소망합니다. 두 명만 아멘했어요. 두 명만 그렇게. 자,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붙들려서 성실하기를 소망합니다. 어떤 일을 하든지 예수의 이름으로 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치유 회복 세워주심의 은혜가 이 시간 성실하게 예수의 이름을 들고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